Love you.
황기.
황기랑 대추랑 또 뭐지?
이게 여름에 땀을, 땀을 저기 별나게 해준다는 황기. 이거는 뽕, 오디 뿌리. 얘는 엄, 엄나무. 얘는 대추, 대추, 오미자, 오미자, 오미자라고 다섯 가지 맛 나는 거.
넣고 얼마나 끓여요? 오미자? 그건 뭐야?
오미자 모르지?
오미자는 그 보라색 아니야?
오미자 빨리.
빨개? 얼마나 끓여요? 되게 약 냄새나.
얘가 오미자예요. 오미자. 다섯 가지 맛 난다는.
아, 약간, 약간 그거 같이 생겼는데.
오미자 차 있잖아. 아, 오미자야, 이게?
엄마가 지금 이름 찾으러 가고 있어요.
오미자가 이게 뭐야? 산수유, 산수.
아, 오미자 아니고 산수유잖아. 제대로 잘 알려줘야지.
산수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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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열매. 아유. 벌써 잊어버렸어. 그렇다고?
양파를 넣었습니다.
양파.
한 시간 정도 끓이고 있어요.
엄마.
아쿠아. 몇 호예요? 아,
팔온다. 두 마리.
정말
또, 마늘. 국 삶고, 찹쌀 마늘.
녹두?
녹두 찹쌀죽.
그거는 왜?
찰밥 대신에, 이거, 이거 이렇게 넣으면 찰밥이 돼.
아, 그렇게 넣고 저기에다가 넣으면 되는 거야?
녹두죽. 넣으면 이 자체에서 밥이 되는 거지.
아,
흑미쌀에다가 밥이 맛있어. 녹두에다가 찹쌀. 이렇게 해서 얘를 쫙 얘가 밥이 되는 거지. 생각도 안 해.
어제 시골에서 먹고 왔더니 맛있더라고. 택시.
엄마가 갑자기 삼계탕을 해준다 그래서 카메라를 켰어요.
이대로.
일요일 마늘 꼬다리.
딱히. 이거 들어가면 딱딱하니까. 사, 이천 원.
그냥 넣어서 먹는 거야?
이거 마늘 들어가면 저기 그냥 고아지네.
고아지는 역할만 하는 거야?
음, 냄새도 잡고 저기 네가 가끔 삼도 있는데 지금 너무 많이 넣었으니까 그만 넣고 나중에 식구들하고 먹고.
내가 삼을 언제 가져왔지?
삼을 두 뿌리 갖고 왔어.
그래?
회사에서.
기억이 안 나네.
<clears throat>
이걸 꽁지를 다 떠서 그냥 넣어주면 되나요?
통, 총, 통째.
그러니까 통째로 그냥 투하 완료! 파리 두 마리가 여기 붙어 있어요.
내가 괜찮아.
파리가 여기 살짝 끓고 있습니다. 뭐예요?
이거 이따 국물에다가 파 대신 한 숟갈 넣어서 시골에서 먹어보게.
고추?
응, 양념도 되고 그렇게. 갖고 왔어, 시골에서.
지금 홍선우 첫째 언니는 식구가 같이 와서 먹기로 했습니다.
유튜브 찍는 조카. <laughs>
홍선우 저번 주 데이트 비하인드 스토리 인터뷰도 같이 할게요. 궁금해하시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같이 인터뷰도 진행하겠습니다.
유명했을 때 있네. 삼계탕 오이향 나는데. 한 접시 넣고.
와인 소금 얼마나 넣어야 돼요?
적당히.
적당히. 알았어.
출발해서 온대. 북북북북 하면 다 돼버려.
고춧가루?
살짝.
살짝? 한 두 스푼? 두 스푼이면 될 것 같아요.
큰 거 한 스푼.
큰 거 한 스푼이래요.
그래도 적당히.
적당히, 다 적당히.
매실도 적당히.
엄마의 비법.
홍게가
홍게맛 간장.
아까 썰어놓은 고추.
<laughs>
저도 한입 주세요.
끝내줘.
음,
금방
음, 맛나다.
금방 오이향이 금방 먹는 거니까.
이건 참기름. Hello. 여기 인사해주세요. 여기 인사해주세요. 안녕.
우리 강아지 애들 보고 싶어서 왔지롱. 할머니가 평택에서 안 자고.
인사하세요. 카메라 보고. 안녕.
연 다 알아?
오늘 새로운 게스트가 왔습니다. 박수.
연우 연우
이 이쁜 아이 이름은 뭔가요? 말해주세요.
연우.
무슨 연우예요? 여기 보고 얘기해주세요.
일곱 살이에요.
벌써 일곱 살이야? 어, 여섯 살.
조카가 이모가 조카 나이도 모르면 어떡해요.
아, 미안해요. 네. 연우, 연우는 선우 동생이에요. 선우가 연우 좀 소개시켜줄래요? 어떤 동생이에요?
음, 되게 귀여운 동생이에요.
귀여운 표정 한번 지어주세요.
야, 너 잘 그리는 애들 있잖아.
오늘은 홍남매와 함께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인터뷰는 먹으면서 진행할게요. 저 삼계탕을 먹어볼게요. 할머니가 열심히 만들었어요, 아침부터.
아니, 할머니 짱이셔.
조카스러운 멘트였어.
이거 맥주 소품이야?
소품 뭐요?
이거 먹어도 돼?
소품이지.
응, 싫어.
<laughs> 방송국 왔어.
아니 이것도 여기 촬영할 때 쓰는 거잖아.
너네 소금 넣었어?
조금 넣었어.
소금 많이 됐다. 약간.
그럼 첫 데이트 뭐 했는지 좀 얘기해주세요. 다들 궁금해요.
아, 왜? 한 백화점 갔다가, 응,
백화점?
선이 할머니 젓갈좀
응. 그 다음에 다이소, 그 다음에 놀이터.
음.
응.
백화점에서 뭐 했고 다이소에서 뭐 했는지도 얘기를 해줘야지.
그럼 백화점에서 저희 두끼에서 먹, 떡볶이 먹고, 그리고 나와서 교보문고에서 쇼핑하고, 그리고 다이소에서 한 번 더 쇼핑하는 다음에,
뭐 쇼핑했어?
음, 어, 놀이터에서 놀, 놀 거 쇼핑했어.
너는 없나? 너는 어른이니까 푸주를 좀 놔. 이거 푸주가 사람한테 얼마나 좋은데.
놀이터에서 놀 거 쇼핑한 다음에,
애기는
카메라 물리지 마.
놀이, 놀이터에서 놀았어.
마이크 물려. 정신 차려. <laughs> 마이크 물리는 거야.
놀았대.
다이소에서 놀이터에서 놀 거 샀어?
그냥 국물만 먹지 마.
응.
밥, 밥, 밥,
밥에 먹어.
그
밥 좀
뭐 샀어?
다음에
소꿉놀이 이런 거? 아니야?
장난감, 총.
또 넣고.
막 버튼 누르면은 막 팍 날아가는 거. 그런 거 산 다음에 이마트,
그거 아이스크림 이렇게 누르면 탁.
아, 그거?
이마트 가고 그 다음에 스벅 갔어.
아니야, 젓갈. 고기 찍어 먹어.
와, 초등학교 사 학년이 스벅을 가다니.
수박이 뭐야?
스타벅스 커피숍.
음. 줄임말이래.
우리 연우야, 막 그, 그,
이렇게 커피 먹자.
우리 연우 오빠가 여자친구랑 벌써 데이트했다는 게 어떻게 생각해?
뭐 먹? 나도 이미 옛날에 남친 세 명이나 있었어.
아, 연우 먼저 했어? <laughs> 얼른 밥, 밥도 먹고 밥도 밥 좀 먹어.
선배.
그래, 밥 좀 먹어.
자꾸 왜 그래?
응? 맛있어요?
선우야 같이 인사해줘. 오늘은 둘이서 엔딩하세요.
아니, 연우 인사해.
인사해줘.
여기 고기 더 있네, 먹어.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연우 다 먹었어, 언제는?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 그만 먹어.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꽝꽝.
구독과 좋아요.
아, 아, 아.
얼른 먹어 이제. 너 그러면 이제 못 나와. 얼른 먹어.
알림 설정.
안녕. 하트. 하트.
어렵지? 오빠.